안녕하세요. 껑디입니다. 전 지금 집에 있습니다. 집. 코로나 관련된 것들을 많이 질문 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걸로 유입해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셔서. 그래서 그렇게 질문 주시는 거는 제가 그냥 답변으로 다 드릴게요. 증상이나 어떤 거 여쭤보시는 분들은 제가 댓글로 다 알려드리고 따로 영상으로는 만들진 않을 예정입니다. 네, 앞으로 저의 건강해서 다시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을 올릴 테니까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고요. 아니셔도 괜찮습니다. 저 어차피 혼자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매일, 그냥 매일은 아니고 이때까지 한 2, 3일에 한 번 정도 집 바로 앞에 강가에 나가서 산책을 한 1시간 정도 했었는데 이렇게 그냥 일반 <laughs> 주거지로 온 건 처음이네요. 그래서 원래 가는 길 말고 조금 골목, 처음 와보는 골목을 왔어요. 약간 버릇 같은 게 생겼는데 안 만지려고 이렇게 걸을 때 팔짱 끼고 걸어요. 이렇게. 근데 일로 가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laughs> 맥도날드가. 얘들아. 야. 뭐야? 너 뭐야? 너 누구야? 뭐야? 안 돼, 언니한테 오지 마. 역시 길은 다 연결돼 있어. 맞습니다, 맥도날드. 한 가지 샀어요. 아, 날씨 진짜 좋죠. 밖이 정말 많이 따뜻해졌고 그리고 체력이 많이 떨어져서 조금만 걸어도 걷기가 싫고 힘들어요. 알았다. 이제 진짜 확진자에서 확진자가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껑디호입니다. 마스크가 너무 작네, 근데. 물고기 보이세요? 물고기? 여기 다 물고기. 입니다.
안녕하세요. 힘들어요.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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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감자. 세상에서. 고양이 햇빛을. 아, 애교쟁이네, 애교쟁이.
살아서 친근하네.
이거랑 조금 넣어줄 오일. Mommy, Daddy 휴지 좀! 너무 잘 됐어요. 오랜만에 화장을 했고 또 어제 제가 염색을 했잖아요. 잘 됐죠? 셀프 염색인데 이렇게 잘 됐어요. 고루고루. 그러니까 위 이렇게 보세요. 화장한 이유는 사실 어디 다큐 프로그램에서 촬영을 나오셨어요. 저는 이제 일상생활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학생인데 막 뉴스에도 나오는 걸 보니까 막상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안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우와, 다리가 앞에 6개 있고 뒤에 4개 있다. 화이팅!
달맞이 꽃.
우와, 우와, 보자, 봐.
달맞이 꽃.
근데 38%인데? 요즘은 일어나면 이걸 먹어요. 먹는데 엄마가 이거 먹으면 살이 그렇게 안 찐다는데 벌써 3kg가 쪘어요. <laughs> 물에 태워서 먹는 건데 꾸꾸 밥을 먹는 느낌이에요. 꾸꾸 밥.
와우. 오늘은 국가 마스크인가? 공적 마스크를 사러 가볼 거고요. 2주가 지나서 은행에 볼일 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성공. 쉽잖아, 생각보다. 초야, 누나 안 보고 싶었어? 초야는 왜 마스크 안 꼈어?
네가 초야 까고 있지.
<laughs> 이거 초야 거 뺏어간 거 아닙니다. 소형을 꼈을 뿐입니다. 빠빠이. 빠빠이. 오늘 외출 끝. 미친. 아.
두 번째도
잠깐만 놓자, 사랑아. 잠깐만. 옳지, 잘했죠. 사랑이 뭐야? <laughs> 사랑아, 왜 행복 입고 먹어? 오늘은 백화점에 볼 일이 있어서 한번 가볼 거예요. 네, 정말 저는 여전히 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아주 살도 아주 아주 많이 쪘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고 있고요. 날씨도 요즘 참 좋네요. 네, 바깥 생활에 점차 적응을 하고 있는 껑디호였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 고가도로로 진입합니다.
안녕.